마약 이 사범의 실체가 밝혀진다면 네. 이거는 뭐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아예, 아예 사회 암적인 범죄 집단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 마약 사업에 대한 실체가 밝혀지면 우리 백해룡 경정의 말을 들어보면 정말 아연실색 아닙니까, 실제로. 시월 유신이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날 일어나면서 헌정질서가 수도를 했는데 네. 똑같은 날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날 날짜도 일부러 맞춘 것 같이 이날 검찰의 간판을 내리는 상징적 사건이다. 이 주역이 이창수, 조상원, 최재훈이다. 심우정까지 해서. 그래서 이 네 명을 반드시 이번에 내란 특검에서 처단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뭐 허경영이 막 아주머니들 불러세워놓고 가슴을 만지고 해도 돈 내고 막 줄 서서 좋다고 찬양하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이성적인 것 같아도 정말 이성에서의 도피가 많습니다. 자유에서 도피가 현상이 있는 것이고, 제 학생운동 선배님이 경북고 서울대를 나오신 분이 있어요. 경북고 출신들 그 동문회 단톡방 이런 데 사이트에 들어가면 자기가 소설합니다. 다 윤석열 말이 맞다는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, 예, 그래도 판사 출신데 후배 변호사 얘기 들어봤더니 자기도 자기 대학교 그 법조인들 사이트가 있는데 너무 놀랬다는 거죠.
내란이 맞다.
판검사를 경험한 사람들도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게 우리 사회가 이렇게 비정상이 됐을까라는 걱정을 하게 된 겁니다.